이렇게 바라만 봐도 좋은지 몰라. 하고픈 말도 많이 있는 걸 기억해 우린.
그럼 우리 이제 각자 눈에 띄는 거 몇 개 한번 소개해볼까요? 다 먹고 싶은데 일단 여기 대게.
아,
대게 일단 눈에 띄고.
되게 맛있잖아.
대게 맛있지. 그치. 그리고 갈비, 이거 갈비찜인가?
네.
육회.
아, 육회. 저희 정말 육회 너무 좋아하고.
맞아요. 저희가 굉장히 유쾌한 그룹이라서.
아, 유쾌하죠.
그죠, 그죠.
유쾌하지.
오늘
육회 없으면 섭하지.
그죠, 그죠.
아, 백호 드리면 오늘 넘쳐납니다. 네.
아.
또 뭐가 있지?
뭐 렌치 한번.
네.
역시
저는 이 바로 이 큼직한 랍스타 영어로 알아요. 전갈.
우리 민기는 랍스타 먹고 나중에 세계 최고의 락스타가 되길 바래요.
Guess who's back?
진수성찬?
그렇죠, 진수성찬 뭐.
어? 그거 하자. 진수내 성찬이.
야.
왜?
아니면 뉴이스트와 러브의 7주년. 죄송해요.
저 이거 꼭 얘기하고 싶다.
뭐야?
저희가 데뷔 날짜가 3월 15잖아요. 네. 페이스가 첫 순위 진입했을 때 15였대요. 15위. 노래 제목이 처음 진입한 순위가 15위래요. 15가 세 번이잖아요. 3월 15.
5, 30.
이거 검색하자. 그래서 그
진짜 못
뭐지, 뭐라고 하냐 이게 쓰는 거 아, 메뉴를 뭐라고 할까요?
메뉴?
3.
아니 다 갑자기.
아니 러브분들이 푸드 알레르기 검사 결과가 궁금하다.
아, 저요?
나 안 해봤어.
나 했어, 민기야.
그치?
저는 그거를 해서 그게 우유, 치즈, 요거트 안 되고 그게 레벨 6이야. 레벨. 달걀 흰자 노른자 안 되고.
와, 나도.
진짜?
응.
파인애플 안 되고.
파인애플은 나 괜찮아.
땅콩, 캐슈넛 안 되고.
그건 안
우리 둘만의 세상.
약간 소개팅 분위기 아니에요?
거기 뭐 하는 거야 지금?
약간 취향에 맞춰가는.
야, 그거 나도 해야겠다.
야, 이거 진짜 소개팅.
소외감 느껴져서 안 되겠다. 나도 해야겠다.
아니 근데
주문 늘 걸어 너의 작은 가슴에 부풀어 가는 너의
후식 후식 여기 또 후식 있어요.
저거 아니야.
민기 뭘 시켰어?
자, 민기 뭘까요?
하나, 둘, 셋.
죄송해요.
간장을 쏟았어.
죄송해요. 이거 잠시만.
우리 게임 한번 할래?
아, 좋아 좋아.
무슨 기분인지 알겠어.
지금 이제 러브들이
너무 좋아요.
좋아요?
갈비찜 맛이 어떠냐고 물어보시는데 실은 이게 조금 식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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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돼.
굉장하다.
오. 안돼.
굉장하다.
오.
괜찮으세요?
좋은 점이 또 하나 있어.
일어나 봐.
뭔데?
내 몸에서 포도향이 나서 기분이 좋네. 좋은 점은 내 몸에서 포도향이 나서 기분이 좋다는 거. 안 좋은 점은 조금 축축하다는 거.
아, 미안해.
약간
진짜 미안해.
네. 오, 안돼. 오, 이거 7주년 이거 생일빵이다, 생일빵. 자연
아이고.
괜찮으세요?
년 이거 그거다.
미안해. 아, 미안하다.
근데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해.
약간
진짜 미안해. 그죠? 아, 나 아까 뭐 먹으려다가 저렇게 됐지?
맞아요.
아, 난 먹을 자격이 없어.
왜?
미안해.
사실 진짜 저희가 뭐 하나 안 쏟으면 뉴이스트가 아니죠.
플래시 뉴이스트지. 플래시 뉴이스트지.
아침에도 햇살이 눈이 부셔 너에게 다가갔네.
형 감자전 먹어볼래?
먹었어.
맛있지?
응.
그거 맛있어?
민기야. 먹어봐. 동환이 이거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민기야, 이거 먹어봐. 치즈 찍어 먹어 저거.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뭔데 아메리카노 맛이 진짜 나지?
안 떨어지. 아, 먹어, 빨리 먹어. 이거 먹어. 좀 남은 것 같은데?
저는 민현이.
이거 먹어봤어? 민기 먹어봤어?
어, 나 계속 먹고 있었어.
먹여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랍스타 드시고 싶으세요?
랍스타 까드릴까요?
팔 하나.
민현아. 안 돼, 이거.
나 주는 거야?
아, 그럼.
아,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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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 실하다 진짜.
진짜
백호가 다 줬어 이거.
살 실하네. 오, 부러운데?
와, 이거 근데 진짜 대박이다. 와.
하트. 민기야, 랍스타 먹었어?
먹었어.
그래?
혹시 댓글 하나 더 보면
너네 랍스타 먹었냐?
먹어봤어. 진짜 맛있던데 이거?
응, 맛있다.
살이 진짜 탱글탱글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잘 깨진 거야.
여기 물티슈 있으니까 필요하면 말하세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오늘 또 7주년이라고 해가지고 이벤트를 저희가 좀
좋아.
형 이거 랍스타 먹어. 이거 잘라놓을게.
이거 찾고 있었어.
오!
JR이도 있고.
어니부기.
민기야, 민준아, 그거 포크로 찔러야 돼.
지금 계속 못 먹고 있었어.
보자.
별명을
아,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구운 감자다.
오, 와.
한 방 했는데?
나 이게 잘못된 것 같아.
아니, 형 먹었어.
대박. 이게 잘못.
나 주는 거야?
그럼 난 먹었는데 하나.
그럼 다음 해볼까요?
맛있네.
다음은
무슨 소리가.
제가 제 걸로 뽑았어요.
아 근데 이게.